이런 수업도 있고 어쩌다가 수학 잘하는 걸 알게 돼가지고 가르치는 걸
재밌었어요. 너무 길어. 아,
네,
맛있네.
가끔 못 알아들을 수도
왜 그거 빼고 먹어?
이제 막.
바텐더처럼 입고 왔는데?
너 오늘 직원 같아.
어, 이거 어떻게 하는 거더라? 야, 이거 응. 난 너네 찌른 거 가려야지.
생일 축하드려요. 감사합니다, 람지.
짠! <laughs> 귀여워.
짱구 버전이에요.
와.
이거 뭐야? 귀여운데?
오픈해줘. 우리가 무슨 선물 샀는지.
뭔지 모르겠어요.
오케이.
어머, 여기 또 편지도 있어요.
편지 지- 그건 썼어.
이게 뭐야?
너 반칙이야. 왜 너만 썼어?
내가 회사에서 쓴 거거든?
응? 응?
우와. 누가 새소리 내는데요?
원숭인데요? 어머 너무 이쁜데요?
진짜? 어, 어머!
야, 근데 실물로 보니까 예쁘다.
야, 그니까 표정이 잘 어울리는데?
어. 귀엽지?
그, 그
난 푸딩인 줄 알았어.
저거?
그래서 예지가 따로 푸딩을 사왔나?
선생님 선생님.
그럴 법하지.
어.
근데 난 저거 실물 몰라. 난 저거 못, 못 누르는 줄 알았어.
헉, 오, 야, 개 귀여워.
뭐야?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스탠드 오일.
아주 영롱하구만.
나 그냥
나는 심파티쿠스가 아닌 줄.
그러니까 예지 혼자 거기 왜 가냐고.
요즘 경복궁 왜 가?
그래서 자꾸 동묘 앞이래. 동묘 심파티쿠스 썼는데 없는 거야.
예지야 상대방 말 귀 기울이기.
그러니까.
아직도 못 보셨네.
음, 엽서.
음, 냠냠 good.
쩐다.
어 그거 괜찮다. 하나 둘 셋.
필카 느낌 있게 나오더라고.
음.
아무리 뭘 해도.
잠깐만요 선생님. 아, 맛있게 드세요들 제가 산 건 아니지만요.
아, 나 이런 거 너무 먹고 싶었어.
아니. 저거도 찍어야 돼. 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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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저거 화려한 저 모습 저 화려한 저 모습을 먼저 찍어.
어, 어, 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? 어, 예지 손가락밖에 안 보이는데? 어, 와우.
그다음에 일로 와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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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다시 글로 가?
아, 빨대 가져올 거였나? 이게 일본 거라며.
응, 귀엽다, 귀여워. 귀엽다, 귀여워.
갸루피스.
갸루피스.
뭐야?
우. 에.
같이 비행 같이 타!
감사합니다.
그리고요.